이제 저희가 이제 여기 어디죠? 다시 설명해 주세요.
여기 안양에 있는 그냥 1번가에 있는 그 명가 돈가스입니다. 명가 돈가스. 예전에 구 명동 돈가스였던
우리의 그냥 보통의 챌린지, 예, 평소 일상을 보여주자고 해가지고 여기 돈가스 와봤는데요. 여기 엄청 유명한 데입니다. 예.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일단 주문하자.
엄청 유명한데요.
지금 세팅하느라고 지금 다 식었다.
네.
지금 오자마자 이 떡볶이를 딱 주네, 에피타이저로.
어. 떡볶이랑 김치. 예.
김치랑 이거 국물이랑.
그리고 이 된장국.
먹어봐.
아, 된장국이 아니에요?
그냥 그거 아니야? 오뎅 국물 같은 거?
오뎅 국물. 일단 뭘로 드시게요?
자, 한번 주문을 하자.
시켜야지. 일단은 그 사이에 이게 솔드 아웃 됐어. 정식이.
근데 저건 안 먹으려고 했어. 잘 됐어. 나 왜 그러냐면은 왕돈가스랑 돈가스랑 그냥 양 차이밖에 없는 것 같더라고.
아, 그래? 어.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돈가스를 먹고, 난 돈가스 먹고 먹지.
어. 나도 돈가스 먹을 거야.
그다음에 요거 하나 나눠 먹을래?
어. 뭐?
요거 시원할 것 같잖아.
선배 먹어요?
요거 하나. 이렇게 세 개를 먹으려고 했지.
어. 그래?
그래 저걸 안 먹고 주문하기. 주문하기. 됐지?
음.
요즘에 여기서 바로 카드 긁는 데도 있어가지고.
아.
자, 그러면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안양 1번가에 있는 명가 돈가스입니다.
얼마나 맛있나?
명가 돈가스. 신기한 사람 별로 없네, 근데? 거기 많아야 되는데?
자,
떡볶이.
잠깐만.
옛날에 떡볶이 줬나?
잠깐만, 이게 지금
그거 아니야?
어때? 어때? 자, 먹어볼까?
떡볶이 안양이 유명한 거 알아요?
몰라.
5대 떡볶이가 안양에 있어.
응? 맛있는데?
맛있지? 여기 앞에 중앙시장 가면은 떡볶이집 있거든? 거기도 엄청 맛있어. 떡볶이는 안양이 가장 유명해.
떡볶이 맛있네. 밀떡인데, 양념이 맛있다. 떡볶이 양념이 맛있어.
음.
확실히 틱톡이 많이 봐. 틱톡은 벌써 91명, 거의 100명 가까이 봤고, 현재도 한 6명 보고 계시네요.
음.
유튜브는 한 명도 안 봐.
틱톡 라이브로 가고 싶은데 틱톡 라이브는 남는 게 없어.
그게 자료가 안 남은 거야? 이거는 그냥 바로바로 삭제해 버리는 거야?
라이브만 하고 끝이야.
아, 서버 때문에 그렇구나.
그러니까 틱톡 우리가 만약 유튜브 버리고 틱톡으로 가려고 그러면은 틱톡 라이브나 라이브대로 하고 영상도 많이 찍어서 올려야 돼.
틱톡이 돈을 안 쓰네. 아, 매워 근데. 난 매워.
살짝 매워.
우리 조카가 여기 되게 자주 와요.
여기?
우리 누나가 여기를 좋아했었어. 어렸을 때부터.
그래, 너 매운 거 못 먹어가지고 이거 못 먹겠더라.
어, 나 매워가지고.
너 신라면도 못 먹지?
못 먹어요. 왜 먹는지 모르겠어, 솔직히 매운 거를.
여기 식당 자체가 진짜 딱 오래돼 보여.
딱 이렇게 이 어깨 너머로. 몇 분에서 두 분에서 오셨어요? <laughs> 딱 하기 좋게.
아, 여기서 하는 거야? 헌팅하는 거야?
어, 여기 바로 옆에 들어가면은 딱 남자 우리가 알잖아, 우리는 남자 몇 명인 거 오는 거. 근데 딱 봤을 때 한눈에 보이잖아. 한눈에 보여요. 어, 여자 세 명이서 어, 괜찮은 여자. 그러면 그 옆에 앉는 거야. 그러면 계속 야, 네가 해봐. 들리게. 야, 네가 해. 야, 네가 해. 그러면은
일부러.
그러면 여자들 입장에서는 귀여운 거지. 그런 게.
여자들 목소리가 계속 막 들리면 아, 존나 못생겼다 쟤네들.
그러면 끝난 거지.
<laughs> 너무 싫다 막 이런 거.
어, 그러면 끝난 거지. 어쩔 수 없지. 그래서 항상 이런 데 오면은 그 헌팅을 하려고 하면은 잘생긴 애를 무조건 데리고 오죠. 그 무리에. 뭐 중학교 때 내 친구 중에서 뭐 되게 잘생긴 애 한 명 있다. 걔랑 같이 가는 거지. 야, 너도 가자. 여기 싫대. 야, 형 내가 살게.
야, 떡볶이 더 달라면 더 주나?
더 줘요.
더 줘?
어.
맛있다. 떡볶이 맛있어. 사장님 떡볶이 더 달라면 더 줘요?
맞아요.
네.
원래 안 드린데
아, 원래 안 돼요?
아, 원래 아, 그래?
안 된대잖아. 된다 그래가지고 얘가. 예.
옛날엔 됐던 것 같은데. 20년 전에는 된 것 같은데. 야, 그거 진짜 오래됐다, 근데. 20년이 넘었네.
20년 넘었겠지. 얘 런닝맨에도 나왔네.
맞아, 맞아. 내가 알기로는 그 김정국 그분이 신성고등학교 나왔어요.
예. 진짜 엄청 옛날부터 왔대요 여기.
아, 그러세요?
예, 저기 다락방에도 올라가 봤대요.
그럼 맞네.
네.
여기 다락방, 여기 다락방.
<laughs> 네, 맞아요.
네.
지금은 사용 안 해요.
아, 사용 안 해요?
네.
네.
그때 혹시 담배 피셨어요?
어. <laughs>
<laughs> 그 얘기하면서 왔거든요. 여기서 담배 폈다고.
구석에 숨어갖고 막 담배 피고.
그때 어렸으니까 담배 필 때.
안 보이니까 막 아지트 한 번 들어가면 안 나와.
예. 거기서 담배 피우고 이랬던 애가 개그맨 됐습니다. 예.
네.
그래가지고. 예.
아,
예. 아, 너무 웃기다.
아,
와, 진짜 웃긴다. 거기 담배 폈다는 얘기 하면서 왔는데, 예, 그 말이 되냐고.
네, 맞아요, 맞아요. 낙서도 하고, 막 낙서도 하고.
와, 다락방 있었다 그러니까 사장님이 <laughs> 담배 피셨어요.
예, 예.
옛날 그대로인데 그거 이제 페인트만
아,
아우, 고등학교 때부터 담배나 피고 씨.
나는 안 피고 우리 친구들이
에휴.
피는 거 피지 마라 이게 얘기할 때였고 그때는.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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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안 피고 나는 안 피고
고등학생 때부터 담배나 피고 이렇게 이거 보십시오. 이거 얼굴 보십시오. 이거 담배에 쪄드는 얼굴 저 아주. 니코틴에 아주 쪄든 얼굴.
우리 친구들이 그랬다 얘기만 들은 거죠. 야, 근데 다락방에 아직도 있다는 게 신기하다.
너무 맛있다, 떡볶이.
떡볶이 맛있어요?
와, 밀떡볶이에 양념이 제대로 배가지고.
음.
너무 맛있어요.
안양이 떡볶이 유명해. 왜 유명하지?
여기 말고 또 다른 유명한 집이 있다고?
예, 예. 여기 바로 앞에 건너가면은 중앙시장이 있어요.
나왔다. 아이고, 아이고.
어,
와, 맛있겠다.
어,
아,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와, 저희는 이제 왕돈가스, 아, 왕돈가스.
음.
아, 그냥 돈가스죠. 왕돈가스 이거보다 양이 하나 더 많은 것 같아.
근데 우리 수프 안 줬지?
나와야 되는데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아, 스프는 정식에만 나오나 봐.
아,
자, 이렇게 돈가스, 맛있겠다.
응,
딱 봐도 맛있는데. 그 다음에 요 모밀. 오, 모밀. 야, 여름엔 이거 먹어줘야지. 날씨가 너무 더워서.
음, 맛있겠다.
와, 지금 유튜브는 한 명도 안, 아니, 진짜로 그냥 저거 하고 싶네.
응.
아우, 씨. 틱톡으로만 하고 싶다. 틱톡은 지금 사람들 많이 보는데. 아, 떡볶이가 맛있어가지고 계속 떡볶이만 먹게 돼. 돈가스도 먹어볼게요.
아, 음,
맛있다.
옛날 맛 그대로네.
옛날 맛 그래도.
음. 와, 신기하다. 어떻게 맛이 안 바뀌었지? 20년 동안?
와, 고기 비린내도 하나도 안 나고 소스가 그냥 진한 브라운 소스가 아니라 새콤달콤. 약간 양념치킨 느낌도 좀 나.
어.
양념치킨, 페리칸 양념치킨. 아, 페리칸 아니다. 한 처갓집? 처갓집 양념치킨 소스 같이 맛있어.
제가 알기로는
진짜 맛있다.
같은 비슷한 소스인 걸 알고 있어요.
잘 튀겼다, 잘 튀겼어. 잘 튀겼어요. 고기가 그렇게 부드럽네, 아주.
국내산 1등급 등심 부위만을 사용한대, 얘가.
내가 알기로는 이 가게가
음.
IMF도 견딘 가게야.
IMF 전혀 됐다고?
견뎠지.
그 정도로 장사 잘 되네. 그 몇몇 그런 가게들이 있어. 그런 풍파가 와도 이렇게 이겨내는 가게들 너무 맛있어서 개동치킨 같이.
아니야, 아니야, 일본가에서 이거 말고 없어요.
음. 뭐야?
20년 동안 계속 하는 거야.
이겨낸 곳이
응. 여기 말고 없어. 아, 한 군데 더 있다.
어디?
저쪽으로 가면은
음.
비지찌개로 만든 감자탕집이 있어.
비지찌개로.
응.
맛있겠다.
비지로.
이것도 맛있겠어, 이것도. 야. 아, 틱톡은 저게 하자네. 아, 너무 새로야. 보여드릴 수가 없어.
음.
음. 음.
거기는 아까
사장님, 젓가락 하나만 더 주시면 안 될까요? 응, 너도 먹어.
설명드렸다시피 오다가 그 제일강 나이트 있었던 자리 있잖아.
음, 음,
거기서 부킹을 잘하면
음,
승리투수가 된다면
음, 음.
그러면 그 비지로 만든 감자탕집으로 가는 거죠.
아, 술 먹으러?
응.
감사합니다. 네.
왜냐면은
먹어봐.
아침까지야 거기는 장사를.
음, 음. 와, 돈가스가 아주 맛있습니다.
엄청 맛있어.
음. 음. 김치도 맛있을 것 같아. 음.
우리 엄마 맨날 야 밖에서 먹으면은 김치 다 중국산이라고 먹지 말라고.
음. 음.
근데 우리 엄마 국수 가게 할 때 중국산 김치 썼잖아.
몸이랑 안 먹어. 음.
시원한가 봐.
음.
어, 자자.
음. 음.
모밀은 우리가 흔히 아는 그 모밀 맛.
예전에는 안 팔았던 것 같아.
모밀은 이제 여름에 많이 팔죠. 계절 상품으로.
아, 이런 게 자식한테 물려주고, 어? 2대, 3대까지 내려가면은 일본처럼.
그렇지.
우리나라는 그런 데가 없잖아. 2대, 3대까지 이렇게 내려주는 그런 음식점.
아니, 양이 엄청 많네.
음.
이게 양이 엄청 많아.
그럴까?
왕돈가스 아닌데도 되게 많아, 양이.
이게 아니라 우리 나이가 되니까 위가 좀 줄은 거야.
그래?
옛날에는 20대 때는 이건 그냥 먹었어.
그랬나?
예전에 통닭 한 마리 그냥 먹었잖아, 혼자.
못 먹어.
지금은 네 조각 먹으면 배부르잖아. 나이 들면,
많이 못 먹어.
왜 그럴까?
소화 기능이 떨어지는 거지 뭐.
음, 어?
왜?
배달도 하네.
아까부터 계속 배달.
아, 자기가 배달하면 와서 안 먹지. 그냥 배달 시켜 먹는 게 낫지. 이렇게 더운데.
1997년 창업했대. 와.
97년.
그러면 올해가 2025년이니까 거의 한 30년?
와,
28년 정도 됐네.
내가 진짜 오래됐네.
음.
근데 아까
음.
저 다락방 사장님이 막 얘기하셨잖아.
어.
그것 때문에 진짜 여기가 유명해진 효과가 있어.
그래?
저 다락방 때문에.
다락방 때문에?
어, 어. 왜냐면은 왠지 거기 들어가서 내가 왕이 된 느낌.
음.
친구들이랑 갔을 때.
다락방 가면?
어. 그리고 약간 저기에서 앉아서 무언가를 한다면은 내가 엄청나게 잘 나가는 사람처럼 그렇게 느껴지니까.
음. 어. 음.
아무것도 아닌데.
음. 맛있다.
그리고 당시에 지금은 다른 곳보다 비싼 건지 싼 건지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다른 곳보다 여기가 더 저렴했어.
돈까스보다?
음. 그때 당시에 학창 시절 때는, 그러니까 학창 시절 때는 저렴하고
음. 음.
많이 주고, 그리고 이 저런 데까지 다락방까지 있으면은 아지트가 될 수밖에 없는 거야.
솔직히 위치도 안양 1번가 딱 좋겠다.
그렇지. 여기 들어오는데 화장실이 있었잖아요.
음.
근데 저기서 삥 뜯긴 적도 있어. 내 친구 진태랑, 진태 새끼 아빠가 사라고 여기 나이키 운동화 사러 왔다가 돈가스 먹고 가자고
음. 음.
왔는데 운동화를 사고 먹었어야 되는데 사고 먹으려고 하면
음. 음. 사과 먹었어도 운동화 뺏겼겠지.
아, 그럴 수도 있겠다.
음. 새 신발은 티가 나잖아. 딱 보고 어?
음.
야, 갖고 와. 이러고. 나랑 바꿔 신어. 이러고. 어. 음.
왜 이렇게 학생들은 엄마한테 달래면 되는데 왜 이렇게 돈을 뺏었는지 모르겠어.
음.
돈 뺏기거나 뺏어본 적 있어요?
어렸을 때 있지. 나도 중학교 때 막 1학년 때 막 초등학교 때 동네 형들 만나면 막 우리도 이제 그 근처에 천호동이라는 무서운 동네가 있어가지고 그 동네에 이제 나이키랑 네 말대로 거기 다 있겠단 말이야.
응. 응.
나이키랑 뭐 아디다스 뭐 이런 거 사러 가면은 형들한테 뺏긴 적 있었지.
뺏은 적은?
뺏은 적은 없었던 것 같아. 물건을 뺏은 적은 없는 것 같아.
교양이 자라가지고 역시 달라.
야, 안에 뭐가 있어.
나도 누구를 삥 뜯어 본 적은 없는 것 같아. 난 집에서 훔쳤지. 아, 배불러.
배부르다. 아. 진짜 많이 못 먹어. 맛있어도.
음.
떡볶이 이거. 어렸을 때 같으면 진짜 다 먹는데.
나 요즘에 치킨 반마리가 생겨가지고 시켰는데 그것도 못 먹었어.
반마리도.
응. 야, 나는 진짜 초등학교 때 치킨 한 마리를 떠나서 탕수육을 하나 다 먹었거든, 항상. 탕수육을 시켜서. 근데 지금은
아, 어떡하지 진짜. 유튜브는 한 명도 안 봐. 여러분, 유튜브 라이브 해가지고 사람 많이 보게 하려면 어떻게 돼요? 틱톡은 지금 그래도 4명, 4분이 보고 계셔. 음식만 찍어놨는데.
그것도 신기하다.
아, 근데 틱톡은 남는 게 없고.
어떡하지?
그러니까.
유튜브는 지금 쇼츠 편집하고 뽑으려고 찍어놓는 거야 거의.
교체계를 해야 돼.
아, 어떡하지?